어, 안녕하세요. 천재소방입니다. 자, 간이스프링클러 화재안전기술 기준이 십이월 일일 날 이제 일부 개정이 됐습니다. 이거는 개정 이유를 보면, 자, 소방시설법이, 자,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날, 어, 화재예방법이랑 소방시설법이 이게 분법이 됐죠. 분법이 되면서 연립주택하고 다세대 주택이 이제 특정 소방대상물로 추가가 되면서 주택 전용 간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하도록 어, 일부 개정이 된 부분에 대해서 화재안전 기술 기준이 이렇게 일부 개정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어, 우리 삼월 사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에 화재안전 성능 기준이 먼저 개정이 됐습니다. 요 날 보시면 어, 주택 전용 간이 스프링클러에 대한 정의랑 이렇게 설비 기준이 나왔죠. 여기에 연이어 이제 기술 기준이 이렇게 개정이 됐네요. 자, 여기서 우리가 시험에 좀 대비할 거는 어, 연립주택하고 다세대주택하고 대상물에 대한 추가되는 부분, 네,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 대상, 그다음에 간이 스프링, 어, 주택 전용 간이 스프링클러의 설비 기준, 이 부분이 좀 중점을 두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이거부터 볼게요. 소방시설법 개정사항. 자, 요게 이제 두 개가 바뀌었는데, 어, 우선 이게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의 주택의 범위가 공동주택의 특정 소방대상물에 들어왔습니다. 자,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자, 아파트가 있는데, 차이는, 자, 오 층 이상인 것은 아파트고, 사 층 이하는 둘 다 연립주택이고 다세대주택입니다. 근데 구분되는 거는, 어, 제 본, 어, 보면 바닥 면적의 합계가 육백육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면 연립이고 이하이면 다세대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대상물이 들어왔던 거 하나 암기해 두시고, 그 다음에 주택전용 간이 스프링클러의 설치 대상이 확대가 되었죠. 자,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 대상은 다음에 어느 하나 것을 안 한다 해서 공동주택 중 연립주택, 다세대주택은 어, 보시면 주택 전용 간이 스프링클러를 설치한다 해서 여기까지 날 개정이 됐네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주택 전용 간이 스프링클러에 대해서는 일부 소방청에서 자료를 조금 설치 기준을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자료를 가지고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주택 전용 간이 스프링클러의 주요 내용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상수도에 직접 연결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이제 수도 계량기에서 역류 방지 밸브를 설치하고 개폐 밸브, 세대용, 어, 세대 개별 개폐 밸브하고 헤드를 설치하게끔 이렇게 밸브의 순서를 정해놨다. 두 번째, 방수 압력은 말단 헤드 두 개를 동시에 방수했을 때 영 점 일 메가파스칼 하고 분당 십 리터죠. 오십 엘피엠이죠. 이게 두 개니까 곱하기 이 하면 백 엘피엠입니다. 자, 백 엘피엠인데, 어, 여기서 문제는 이 수도 계량기가, 수도에 너무 물이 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수도 계량기가 백 엘피엠을 충족이 할지 안 할지는 그 현장에 따라 가지고 다를 수가 있습니다. 뭐 십오 밀리미터, 이십오 밀리미터, 삼십 밀리미터 이렇게 들어오면 수온량이 다르겠죠. 그 부분이 조금 이슈가 되는 부분이 있네요. 그리고 세대 내 배관은 씨피브이씨가 가능하며 헤드는 폐쇄형 간이 헤드를 사용해야 된다. 스프링클러 헤드는 불가능하죠. 폐쇄형 간이 헤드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송수구를 설치해야 되고, 그다음에 가압송수장치, 유수금지장치, 제어반, 음량, 기동, 비상전원은 제외입니다. 어, 이 부분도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네요. 그래서 이게 소방청에서, 어, 주신 자료에 보면 주택 전용 방식과 상수도 직결형 비교를 해놨습니다. 우선 구성은 하전 기준대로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밑에 구성도에 보시면 수도 계량기, 수도 계량기가 있고 역류 방지 밸브, 좀 잘 안 보이지만 역류 방지 밸브는 여기쯤 어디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개폐 밸브, 그다음에 세대별 개폐 밸브가 있고 이렇게 헤드가 달립니다. 그리고 송수구가 이렇게 공급해 주네요. 상시 수도는 여기서 이렇게 땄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험용 밸브가 이렇게 있겠네요. 이 시험용 밸브가 이 두 개가 있죠. 왜냐면 두 개니까 기준 개수가 두 개입니다. 이게 백 엘피엠이 나와야 되는데 이 수도 계량기에서 백 엘피엠이 나올지가 의문입니다. 그리고 상수도 직결형 방식은, 어, 수도 계량기, 급수 차단 밸브, 그다음에 개폐 밸브, 체크 밸브, 그다음에 유수금지 장치, 말단 헤드, 뭐 제어반이 있고 음량장치가 있습니다. 조금 차이가 나죠. 이런 차이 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시험장 가셨, 가셨을 때 이 두 개를 차이 나는 부분을 비교해서 쓰시면 더욱더 많은 점수를 받겠죠. 자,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어, 설명이 끝났고, 신구 대조표 뭐 이렇게 시행한다. 그다음에 용의에 대한, 용의에 대한 부분이 정의가 있고, 앞에서 설명드린 기술 기준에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네요. 상수도 직결형, 여기 보면 계량기 이후, 역류 밸브, 개폐 표시형, 세대, 간이 되어 있죠. 방수압과 방수량은 이 점 일에 따른다. 배관은 이 점 오에 따르고 씨피브이씨 가능하다. 헤드와 송수구를 달아라. 그리고 요 네, 가압 송수장치 등 이런 것들은 제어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전문을 또 실행해놨습니다. 전문도 보시면 요 이월 일일부터 시행이고, 주택전용은 이렇게 용어가 들어와 있고, 자, 설치 기준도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자, 이 부분은 단답으로 언제나 언제쯤은 한번 나올 만합니다. 그래서 시험 치신 분들은 반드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